둘, 셋!
스타일러스! 안녕하세요, ATBO입니다.
안녕하세요. ATBO의 리더 오준석입니다. 아, 오늘 차에서 또 계절이 쌀쌀해졌잖아요. 그래서 이제 반팔이 아닌 긴팔 옷들 찾아보면서 가을, 겨울 준비를 했습니다. 최근에 일본에 가는 스케줄이 있었어가지고 일본 가서 모자를 샀는데 그때 주황색, 노란색, 갈색 <laughs> 이렇게 세 가지 모자를 샀는데 세 개 다 너무 잘 사가지고 그게 요즘 최근에 가장 마음에 듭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ATBO의 류준민입니다. 라우브님의 Paris in the Rain과 I Like Me Better, 저스틴 비버님의 On My Face를 많이 듣는데요. 또 저희 ATBO 노래도 빠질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번에 신곡이죠. Good Vibes Only와 그리고 1집 때 발매되었던 노래인데 그래피티를 많이 듣는 것 같습니다. 일단 Good Vibes Only가 제가 작사에 참여했기 때문에도 추천을 드리기도 하는데요. 일단 그걸 떠나서 너무 노래 자체가 가을과 잘 맞기도 하고 너무 그 서정적인 분위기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처음 딱 들었을 때부터 가을과 겨울이 많이 생각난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서 여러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
안녕하세요. ATBO의 배현준입니다. 아무래도 저희가 이번 연도에 처음 데뷔한 갓 신인이잖아요. 이번 연도 말에 있을 신인상을 이렇게 모조리 쟁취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팀에서 랩 포지션을 맡고 있는데요. 수록곡에서도 가사를 굉장히 많이 참여하고 랩 making을 하는데 타이틀곡에서도 한번 저만의 랩을 써가지고 랩 making을 참여하고 싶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ATBO의 락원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이제 벌써 날씨가 추워지고 있는데 저희 ATBO도 또 이제 여름에 데뷔를 했었잖아요. 근데 이제 계절이 바뀌면서 또 한 번 컴백을 하게 됐습니다. 와, 그래서 이제 저희가 Attitude라고 이제 두 번째 미니 앨범으로 돌아왔는데 어떻게 기대가 되시나요? 네, 저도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 이번 컴백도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 더 멋있는 모습으로 돌아올 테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ATBO의 정승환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가사 같은 경우에는 이 세계로 널 초대라는 이제 너를 우리 세계로 초대해서 같이 이제 축제를 즐기자라는 느낌을 표현한 가사와 또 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러스 들어가기 전에 하는 그런 동작이 있는데 저는 그 동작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. ATBO의 김연규입니다. 오늘도 여기 사진을 찍으러 와서 발칵 뒤집어 보겠다라는 다짐으로 와서 열심히 촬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. 이 옷을 입고는 제가 이렇게 해서 얼굴 살짝 가리고 이렇게 이쪽도 보고 이렇게 찍었던 포즈가 있는데 이 포즈가 조금 괜찮게 나온 것 같아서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. ATBO의 원빈입니다. 요즘 저걸 강아지 포즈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약간 제 피지컬 다 담을 수 있는 뭔가 전체 전신샷이 좀 마음에 드는데 그중에 약간 주머니에 손 놓고 이런 포즈 가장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 이렇게 디스패치에 두 번째로 찾아오게 됐는데
굉장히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.
이번에는 두 가지 착장으로 사진을 찍게 되어서 조금 더 다양한 매력을 보여드릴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굉장히 기분 좋게 촬영을 했던 것 같습니다.
이번에 찍은 사진도 예쁘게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저희가 또 빠르게 2집 컴백을 하게 되었는데
저희 많이 기대해 주시고
사랑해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그럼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!
지금까지 ATBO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